맛있게 먹겠습니다.
족발 보쌈 맞지? 그거 보내주자.
이거를
이따 이거 망간 보쌈 스테이크네. 말도 안 돼.
너무 스테이크 맛있어.
맛있어요, 누나?
그러니까 앞뒤가 안 맞는 거야. 지가 나한테 뭐라는 건 괜찮고 남이 뭐라 그러면 왜 그렇게.
S 별표 맹꽁아님 슈퍼채팅 10,000원 감사합니다. 꽃자님 형애 언니 미모 뭐야 너무 이쁘잖아요.
맹꽁아님 감사합니다.
꽁아 언니 감사합니다.
너무 맛있어. 먹어봐.
이거 무슨 밥이야?
김치볶음밥.
나랑 바꿀까? 이거 불갈비인데 너무 맛있는데?
이슬기님 슈퍼채팅 5,900원 감사합니다.
아니 먹지.
언니는 먹는
아니
<laughs>
모습도 너무 이뻐요 히히으.
언니도 맛있는 거 먹으라고.
너무 고마워. 이슬기님 감사합니다.
슬기님 감사합니다.
스테이크 너무 맛있다. 보통 시키는 건 별로 맛없잖아.
그래?
스테이크는 가서 먹어야 맛있지, 그치? 찹스테이크 같은 건가 보다. 응, 맛있지?
뭐야?
응.
너무 맛있어.
자기 이거 시청자분이 보내주신 거야?
어?
임피리얼 사장님이 주신 거 같은.
임페리얼 사장님이 주신 거야.
아.
어제 보쌈 보내주신다고 했거든.
개똥씨 축하드려요. 하슬라는 신라시대 때 강릉 옛 이름이래. 그럼 여기가 신라였어?
신라 때.
맛있다.
아, 요즘 스테이크 맛집이 많아요? 맛있어.
맛있다.
여기 순자 언니 깻잎 있으면 딱이겠다.
인정.
<laughs> 자세히는 그런 거 모르지 뭐. 솔직히 도로명이니까 우리는 그냥 아는 거지. 근데 하슬라라는 이름 이쁘지 않니? 응?
나 이름 바꿀까?
응.
신라로?
<laughs> 이뻐 이뻐.
이거 맛있지?
밥 먹었어, 이민이?
아니요, 아니요, 뭐.
치아 씌운 데가 왜 이렇게 아프지? 며칠 전부터?
한 번씩 가야 되는 거 아니야 다시?
잘못됐나? 신경치료가 잘못됐나?
아니, 한 번씩 해야 될 때 있더라고. 얼마 됐어?
1년 안 됐지?
맛있다.
이해 안 가라.
어머, 이거 스테이크 또 이거 딴 거, 이거 함박 스테이크네. 맛있다.
피곤하면 맛있어. 뭐야?
아니, 아까 냉사장이 맛있다고 드실래 하더라고. 나 안 먹어봤으니까 그래, 이건 맛있나요?
히로님 감사합니다.
피곤해서 잇몸이 부을 수도 있다. 그럴 수도 있겠다. 피곤하.
어머, 언니 엉덩이가 움직였어 방금. 어머, 움직여 엉덩이.
죄송합니다. 어머.
맛있다.
감사합니다.
미모 장난이 아닌데 꽃자는 근데 사람들이 실제로 더 예쁘다 그래. 응. 나 어제도 난리 났었어. 남자들이 와갖고 너무 예쁘다고 실제로 보고 더 예쁘다고 카메라에 못 담는다 막 그러더라니까 남자들이.
나 유부녀인 거 모르는 사람도 많아.
그래서 내가 옆에 다니면서 얘기해요. 유부녀라고. <laughs> 알겠어? <laughs> 내가 못 가지면 너도 가질 수 없어. <laughs>
아.
뭐가 붉은색이. 어머, 이은정님 감사합니다.
웃음 주셔서 감사하대.
이은정님 슈퍼채팅 5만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파주 에센맘 애들 학원 픽업하고 실시간 보기가 어려워도 나중에 꼭 챙겨보아요.
맛있죠?
물결표 물결표 용기 내보아요.
이정이 갔다 왔대.
물결표 물결표 형애씨 항상 웃음 주셔서 감사해요. 꽃자씨도 항상 응원합니다. 그리고 이정희 차돌김치찌개 에세 태우고 가서 먹고 왔어요. 맛나더라고요. 용기 내보아로 기억해주세요. 물결표 물결표 수고하세요.
감사합니다. 이은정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은정님. 이정이 맛있죠? 맛있다니까. 너무 맛있어. 감사합니다. 형이 언니 MBTI 나중에 진짜 해보자.
내가 그런 거 잘 못하니까.
나한테는
손도 커.
맹맹이 손 커.
<laughs> 손도 커. 아우. 이제 중국집 하나 시키려고 해도 짬뽕, 짜장 이러잖아. 그럼 사이드 메뉴를 막 무슨 깐쇼새우 그거니 이런 것들 있잖아. 이런 걸 또 다 잔뜩 시켜놔. 어?
난 손이 작아.
나하고 너무 잘 맞아.
난 손이 작아. 반찬 다 먹었지?
어?
반찬 다 먹었지? 더 줘?
너무. 난 사실 네가 가져가라길래 다 줄 줄 알았어.
응. 그럼 우린 뭐 먹어?
아니 시켜 먹는다길래 <laughs> 다 줄 줄 알았지.
오늘 또 과자 줄게. 시아 내일 출근해요. 시아 쉬는 날. 비글님 코로나 걸리셨나봐. 온 식구가 다. 너무 힘들대. 목이 너무 아프대. 괜찮아.
<laughs> 쟁이 귀여운 거 봐봐.
누나 10,000원 줄 거야?
네.
10,000원 줄 거야?
네.
응, 알았어.
너 여자한테 돈 주고 안 된다.
네.
어?
야, 재민아. 예. 너 때문에 안나 누나가 어제 하루 종일 자기 좋아하는 거 아니냐고 계속 물어보잖아.
너 안나 옷 갈아입을 때 막 들어가고 그랬다며?
그게 오해가.
응, 안나 정민병.
너가 안나 좋아한다고 소문났어.
절대 안 해.
<laughs>
절대까지야?
잘한다. 그래, 잘한다.
절대까지? 그거 뭐야?
어머, 진영 오빠 안녕. 박진영 오빠 안녕.
그거 뭐야?
홀스.
아, 왜 샀어?
어머. 너무 좋아, 너무 좋아. 거기 있으면 우리 말 많이 하니까 있으면 너무 좋아.
응. 센스 있네.
와, 진짜 냉사장 센스는 어디까지야 도대체?
센스 있다, 자기. 근데 우리 하나도 안 주고.
<laughs>
조크, 조크.
아, 이거 하나 같이 나가.
어제 진지한 손님 너무 많더라. 장난을 못 치겠어.
근데 참 웃긴 게 첫 스타트가 재밌잖아. 그러면 갑자기 유머러스한 사람 들어오고, 첫 테이블이 약간 진지한 테이블 들어오면 갑자기 진지한 테이블 들어오고.
어제 진짜 장난을 못 치겠더라.
<laughs> 벚꽃길 저도 가고 싶은데 장군이 거기 강아지가 못 간다 그래서 거기 못 가고 있어요. 드라이브는 해봤지. 그리고 또 내려 강원도 오시면 여러분 감자떡 한번 드셔보세요. 감자떡. 맛있어.
감자떡 맛있어. 맛있다.
감사합니다.
형애 없인 못살아님 슈퍼채팅 25,000원 감사합니다. 형애 누나 기억나요? 우리같이 루브르 박물관 털러 갔다가 누나만 조각상인 척해서 저만 잡혀갔잖아요.
드립, 드립.
아, 어머.
루브르 박물관 몰라? 어우, 진짜 언니 촌스럽다.
어머.
루브르 몰라? 그때 기억 안 나? 경찰 왔을 때 언니만 조각상인 척 흉내내가지고 사람들이 비너스인 줄 알고 안 잡아갔잖아. 아우, 진짜. 나 그때 메두사 연기하다가 끌려갔잖아.
뱀 한 마리가 나와갖고, 그치?
그래.
움직이는 바람에 씨방년. <laughs> 그렇게 움직이지 말라 했더만.
내 말이.
나 세대 차이 나지 그럼. 감사합니다.
진짜 그때 생각난다 언니.
어머, 너는 근데 방송을 진짜 오래 해서 그런지 이 촉이 되게 빨리긴 하다.
그때 우리 루아 커피도 마셨잖아. 큰일이야.
고양이 내가 잡고 있었던 거 알지? <laughs> 장군이 2살 안 됐어요.
장군이 어제 가출했었어.
<gasps> 나 출근 전에 진짜 혈압이 이렇게 그냥 머리끝까지 올라갔고, 아니 저희가 이렇게 조그만 단독주택인데 그 이렇게 마당보다는 이렇게 복도처럼 해갖고 대문에 이렇게 있어요. 있는데 그 대문을 닫아놓고 빨래를 넌다고 장군아 있었는데 장군이가 이제 거기 놀고 있었던 거야. 빨래 널고 있는데 잠깐 이제 비계 폴을 빠른 걸 하나 안 갖고 나온 거야. 그래서 집에 들어가서 세탁기에서 가지고 나와고 털을 널고 장군아, 장군아 별로 안 오는 거야. 그래서 아니 좀 구석 가 있나 보다. 빨래방 밑에 있나 보다 했더만 없는 거야. <gasps> 장군아! 이러고 근데 맨발로 밖에도 나가보고 없고 우리 또 옆에가 또 담이 작아요. 그래갖고 혼자 이렇게 넘을 수 있는데 맨발로 담을 넘고 막 이리저리 다 돌아다녀서 없어. <gasps> 어머 어떻게 어떻게 했는데 그때 안나가 톡이 온 거야. 어머 안나야 어떻게 장군이 없어졌어. 그랬더니 꽃자가 봐도 막 거짓말 하지 마. 그래서 진짜 그랬더니 언니 2층 올라간 거 아니야? 꽃자가 딱 이러는 거야. 그래서 설마 2층은 무슨 잠깐만 끊어봐요. 2층 올라가갖고 지가 난 계단을 그렇게 올라가갖고 제가 놀고 있으면 몰라서 해맑게 또 이러고 있는 거야. 장군아! 이별 상봉했잖아. 시겁했어. 진짜 시겁했어요.
어.
<gasps> 막 머리에 땀나고. 어머, 얘가 얘기 안 해줬으면 나 진짜 바깥으로만 돌았을 거야.
그치. 끝까지 못 찾았을걸?
2층은 올라갈 거라 전혀 생각을 못하고. 왜냐면 계단이 이렇게 돼 있잖아 또. 이런 계단이라.
계단 높아.
나 지금 생각해도 깜짝 놀랐어 지금.
핑구리님 원주에도 소문이 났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래 어제 장군이 찾고 나서 내가 그랬지, 언니 내 촉 뒤집어지지?
꽃자리 못 찾았어 진짜. 어머.
나 베르사체 너무 좋아 요즘 따라. 베르사체 원피스 사고 싶은데 300만 원이야. 바로 껐잖니. 너무 비싸더라.
바람 너무 신기하지? 얘가 언니 2층 가봐 이러는 거야. 얘 2층을 뭐가 왜 가? 근데 2층 올라갔는데도 없는 거야.
2층에 있을 거야.
근데 애가 내 발자국 소리 나니까 저기 놀다가 2층도 마당 같은 게 또 뭐니 테라스 같은 게 있거든 2층 집에도. 그거를 거기서 놀다가 내 발자국 소리 나니까 온 거야. <gasps> 반가우면서도 막 이제 화도 나면서도 있지만 <laughs> 뭔지 알지?
그치. 놀러오세요 고래님.
강릉에서 군생활 하셨구나.
한남동고래님 슈퍼채팅 2만원 감사합니다.
이만원 감사합니다.
제가 강릉에서 군생활에서 강릉 그립네요. 함 가면 꼭 들릴게요.
놀러와 놀러와. 진영님 감사합니다.
진영 오빠 감사해요. 형님 사랑한다 사랑한다 사랑한다. 진영 오빠 꺼머 한번 오세요 오빠.
박진영님 슈퍼채팅 65,000원 감사합니다.
부산 계시거든.
감사합니다. 아 진짜?
역시 형애님 사랑한다.
아시는 분이야?
얼굴 뵌 적은 없어요. <laughs>
안 돼.
어머 나 지금 장군 얘기 그때 얘기한 게 지금 땀나는 거 봐봐 지금.
맞아.
시겁해갖고. 요즘 내 삶의 최고 진짜 낙이 장군이거든요.
나 음식 이 옷이 언니 내가 M 산다 그랬는데 안 나와 끝까지 S 사라 그랬잖아. 음식물이 안 내려가나?
안나 지가 입으려고 그런 거 아니야? <laughs> 어차피 꽃자서 만들면 지가 하다 보니까.
보송님 슈퍼채팅 12,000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노성.
언니들 강릉 가니까 어때요? 강릉 놀러 갈 건데 꼭 가봐야 할 곳이나 맛집 있으면 알려주세요. 그리고 오늘도 식사 맛있게 하세요. 히히으.
감사합니다.
이정희 김치찌개, 이정희 차돌 김치 두루치기, 형제 칼국수, 현대 칼국수, 동화가든, 차연이 순두부. 또 뭐 있지?
뭐 없어. 우리 집으로 오세요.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경포 동해횟집, 달정.
장군 시와키도 맛있어요. 달정 맛있어. 달정 너무 맛있어.
달정 먹고 싶다.
달정 최고.
음.
그거 달정 묵은지 김치찜 배달 되거든?
제가 김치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숙소에서 시켜 드시면 진짜 맛있어요. 너무 많이 사줘.
음.
음?
응?
언니 한식 좋아한다고.
한식 너무 좋아하지 내가.
근데 가게에서 맨날 한식만 먹을 수 있는 게 아니니까.
음. 닭강정은 근데 나는 안, 뭐, 저 뭐야 옛날에 놀러 왔을 때 한번 먹어본 것 같은데 크게 제가 닭강정을 별로 안 좋아해서.
속초가 맛있어. 속초가 맛있어. 됐어.
어?
어머.
성희 김님 슈퍼채팅 5만원 감사합니다.
김
형애님 물결표 사월엔 꼭 한번 강릉 가서 얼굴 봐요. 물결표 형애님 꽃자님 얼떨결에 돈벼락 맞고 하루하루 신나는 날
김순,
성희 언니, 어머
되세요.
김성희, 김성희.
성희야, 성희 언니, 맞아 맞아 맞아.
우리 영어 공부 중이잖아.
너무 진짜 공부 좀 해야겠다. 응, 응, 응.
성희 언니 감사합니다.
한번 오신다고 놀러 오신다고. 응, 와요 언니.
Come on.
Come on, yes.
Yes.
Thank you very 감사.
Thank you very 감사. Thank you very 감사.
음.
속초 한 번 놀러 갔었는데.
속초 좋지.
그럼 영어 공부 중이잖아.
사실.
한남동고래님 슈퍼채팅 2만원 감사합니다.
고래님.
응, 응.
회 좋아하시면 방문 옛소라 횟집 가자미 새꽃이 정말 뒤집어져요.
음.
고래님, 난 영천 영화 가고 싶어. 거기 어디지?
<laughs>
그 대도식당도 너무 가고 싶어.
절대 우리 돈 주고 못 가는 식당이에요.
맞아.
<laughs>
소고기는 꼭 내 돈 주고 사 먹으면 아깝더라.
맞아.
대도식당도 너무 맛있잖아, 서울에.
이웃도님 슈퍼채팅 12,000원 감사합니다.
음. 감사합니다.
엉덩이에 이빨이 박혔다면 외과의사와 치과의사 중 누구에게 가겠는가?
엉덩이에 이빨이 박혔다면 외과 의사, 치과 의사 중에 누구에게 가겠는가? 외과 의사.
내과 아닐까? 외과?
외과.
외과?
응, 나 외과 의사.
치과로 가긴 좀 그렇겠다. 이진우님 안녕하세요.
그럼
어머 또 칠송이 장미님도 안녕.
작순이 깨물어버려. 맛있다.
음. 난 이게 맛있어. 이쪽으로 손이 가갖고 지금.
크게 막 뒤집어지게 또 시켜먹고 그런 맛이 아니야. 이거 봐, 나 지금
야, 이 정도면 평타지 시켜 먹어갖고 진짜.
이런 거 집에서 편하게.
음.
근데 나도 김치, 청국장, 된장 이런 걸 너무 좋아해.
나 지금 파김치 너무 생각나 지금.
수요일날 청국장 먹을까?
<laughs> 청국장 먹으러 한번 가자 진짜.
응.
시장에서 청국장 먹고 싶다 그랬는데.
음.
음.
이거 이따 먹어야겠다.
예, 깨끗하게 먹어서 이따 먹어도 돼. 그랬잖아, 내가 이걸 왜 다음에 이따 먹으려고.
성욕? 성욕은 요즘 냉랭이 있으니까 많죠. 우리 최근에도 질펀하고, 어머 질펀하게 한다.
질 뻔하가.
최근에도 좀 격렬하게 했죠.
엠버님 안녕하세요. 김수수님도 안녕하세요.
언니 다 먹었어?
한번.
뚜껑 닫아. 이따 애들 오면 족발 먹자.
요거 나 이따 먹을 거니까 남겨놔.
응.
나 꼭 먹을 거야.
이거 언니 거, 내 거. 감자는 좀 주워 먹을까?
응, 그래.
우아하게?
그러자.
그럼.
요렇게 감자튀긴 거 맛있어. 옛날에 그냥 그런 로드 말고 이게 뿌려져 있는 후춧가루 뿌려져 있는 게 뭐라 그러니 이거를.
파슬리. 후춧가루 아니고 파슬리. 영아님 알죠?
<laughs> 정신없다.
아, 피곤해.
다시 올리는.
피곤해. 아. <laughs> 정신 못 차려.
너희도 대단하다. 할 말은 해야 되는 거야.
내 입꼬리가 높은 게 잘못이야, 사실상.
이슬기님 슈퍼채팅 2,500원 감사합니다.
<laughs>
언니 식후댕 언제 공부해요?
1년 전에 끝났어요, 슬기님. 그냥 내 입꼬리가 올라간 게 잘못이지, 사실상. 그치?
도쿄 언니가 피곤하다. 점점점점. <laughs> 맞아, 저게 정답이다.
도쿄 언니 아직 그거 도착 안 했어? 응. 그거 동키크림 아직 안 받았어? 튜닝 안 했어요.
아,
난 약간 살이 찌면은 사람들이 이쁘다 그래요.
어.
살 빠지면은
난 지금이 딱 이쁜 것 같아. 딱 사이즈도 그렇고, 살짝 너무 말라도 사실.
딱 3kg만 뺐으면 좋겠다.
음.
말해 뭐해, 내 입꼬리가 잘못했지 뭐. 한국 지인네 주소로 도착했대? 잘했어, 잘했어. 도쿄 언니가 도쿄에 있어가지고 동키크림 못 사.
음. 아, 왜?
해외 배송이 안 되니까.
아,
그래서 더블하고 보내줬어.
음. 그냥 소프트하게 바르기도 좋고 부드럽게 바르기도 좋고 그냥 약간 좀 수분이 좀 적어하다 싶을 때 그냥 좀 듬뿍 바르고 자도 괜찮을 것 같아.
맞아. 안 나? 우리 집에서?
<laughs>
그냥 우리 집에 와가지고 같이 밥 먹고 그런다고 좀 오래 있었어.
음. 어머, 치아라님, 형애님, 저희 셋째 딸 건강하라고 이름만 불러주세요.
박진영님 슈퍼채팅 25,000원 감사합니다.
이혜란님, 이혜란님 건강하세요.
나 젊다 흥 연하됐나?
어머, 진영 오빠. 어머,
응? 뭐야? 깜짝이야.
뭐야?
카메라가 한 번씩 미쳐.
나 젊다 흥 연하됐나?
가격대가 비싼 거.
<laughs> 어머, 어머.
나 화장실 한 번만.
아우, 남잔 다 오빠지. 무슨 소리 하고 있어, 진영 오빠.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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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어머, 또 왠지 약간 스포트라이트 혼자 잡혔으니까 좀 끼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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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면도를 안 해. 불어라 바람아 불어라 날아라 날아라 슈퍼맨 슈퍼맨 그대에게 가겠어요. 날아라 날아라. 아우 더워.
너는 보았니 그녀를? 그래서 눌렀니 구독 버튼. 곱자.